4.15 총선을 앞두고 긴장감이 맴도는 가운데 선수들이 교체되고 있습니다. 안철수 전 의원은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국민의당을 만들었고, 자유한국당은 작은 당, 시민단체 등과 힘을 합쳐서 범보수 성향의 미래통합당을 만들었습니다. 그 와중에 갑툭튀, 미래한국당도 있습니다. 미래한국당, 자유한국당이나 미래통합당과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네, 미래한국당은 바로 비례대표 의석을 얻기 위한 미래통합당의 위성정당입니다. 지구의 위성 달처럼요. 달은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지구 주위를 돌고 있죠. 이처럼 위성정당은 큰 정당의 힘으로 움직이는 작은 정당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난해 말 더불어민주당과 지금은 없어진 정당, 그리고 정당에 준하는 모임들이 4+1 협의체라는 이름으로 연동형 비례제 성격을 담은 선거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작은 정당에게 힘을 실어줘서 국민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겠다는 취지였는데 특정 정당이 과반 의석을 차지하기 어려워져서 다수당에겐 불리하게 됐습니다. 이에 자유한국당은 잘못된 게임의 룰을 일방적으로 강요하고 있다면서 반발했지만 법안 통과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이후 자한당은 미래통합당으로 몸집을 키웠고 위성정당으로 미래한국당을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지역구 선거와 비례대표 선거를 역할 분담하려는 거죠. 미래통합당은 지역구 후보만 내고 반대로 미래한국당은 비례대표 후보만 내는 겁니다. 그리고 지지자들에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역구 투표는 미래통합당을 찍고 비례대표 정당 투표는 미래한국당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선거가 끝나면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이 다시 합당하는 꼼수를 부리려는 겁니다. 그러면 개정된 선거법은 무력화되겠죠. 그런데 위성정당을 두는 건 과연 얼마나 이익이 될까요? 기존 선거법에 따르면 지역구에서 253석, 비례대표로 47석, 총 300석이 분배됩니다. 그런데 선거법이 개정되면서 비례대표 의석 분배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비례대표 47석 가운데 17석은 병립형으로 기존 방식처럼 정당 득표율대로 각 당에 분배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연동형인데요. 정당 득표율의 절반, 그러니까 50%만 적용해서 의석을 배정한다고 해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합니다. 지난 총선 득표율이나 최근 지지율을 거칠게 대입하면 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은 각각 6석 정도씩 얻을 수 있습니다. 지역구 의원을 내지 않은 미래한국당은 연동형 비례대표 의석을 많이 가져가는 거죠. 민주당은 위성정당 없이는 비례대표 의석을 얻기 어렵습니다. 반면 미래한국당은 15석 정도를 확보할 수 있고 나머지 15석을 작은 정당들이 나눠 갖게 됩니다.
그리고 선거가 끝나면 미래한국당을 흡수한 미래통합당은 비례대표 21석을 얻게 되는 겁니다. 정말 째째한 방법이긴 하지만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허락했습니다. 이에 여야 정치권은 비판을 쏟아냈죠. 그런데 민주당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연말 연초만 하더라도 총선을 야권 심판으로 보는 여론이 컸는데요. 코로나19 사태와 영입인재의 미투, 부정수급 논란이 겹치면서 원내 일당을 유지하기 힘들 수 있다는 위기감이 고조된 겁니다. 결국 지난달 말 민주당의 실세들이 모여서 위성정당을 논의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선택하기는 부담스러웠는지 비례대표용 연합정당 참여 여부를 당원 투표에 맡겼죠. 이에 미통당은 내로남불 아니냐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투표 결과 결국 민주당도 위성정당 전략을 쓰게 됐습니다. 상대가 꼼수를 쓰니까 나도 꼼수를 쓰겠다는 거죠. 선거연합당 참여를 제안받은 정의당은 불참을 공식화한 채 꾸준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째째한 수단이나 방법이라는 뜻의 꼼수. 원래 바둑 용어로 상대가 잘못 대응할 것을 가정하고 두는 수를 말합니다. 이에 상대가 제대로 대응하면 손해를 보게 되죠. 위성정당 창당이라는 꼼수를 선제적으로 취한 미래통합당, 욕하면서 결국 따라한 민주당. 다음 달 치러질 선거에서 각 당의 꼼수는 과연 어떤 결과를 낼까요?